모두 안녕하세요. 축구왕스 모바일게임입니다. 자, 아키네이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아키네이터가 저를 아는지, 제가 무명 유튜버잖아요. 그래서 과연 알 수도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하고요. 아니요. 유튜브를 하고 남자입니까? 예. 학교를 다닙니까? 예. 아니요. 모르겠습니다. 예. 아니요. 예. 당신이 친구입니까? 아니요. 동물입니까? 아니요. 아니요. 안경 저 안 썼습니다. 아, 아니! 썼다고. 잘못했다. 나가버리자. 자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살짝 축구왕스 모바일 게임인데 축구왕이 되죠? 예. 남자일까요? 예. 콜라입니다. 예. 예. 아니요. 아니요. 예. 모르겠습니다. 아니요. 아니요. 모르겠습니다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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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예. 신문 없나요? 아니요. 예쁩니까? 예. 안 썼나요? 아! 아닌데? 아니요. 아니요. 핸 필요니까 글을 겁니다. 예. 평균 겨는 아니, 그림자가 왜 나오? 아, 아키네이터는 저를 모르는 것 같은데요. 가수입니까? 아니요. 예. 축구왕 신발인가? 아니죠. 여자입니까? 아니요. 예. 예. 아니요. 아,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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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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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계속 그림자가 나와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키네이터 진짜 저 못 맞춰요. 아이, 진짜 아키네이터 안녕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